1. 청년도약계좌 가입 대상. 청년도약계좌는 개인소득 요건과 가구소득 요건을 모두 충족하는 청년만 19세 34세 계좌 개설일 기준이 가입할 수 있습니다. 다만 직전 3년 중 1회 이상 금융소득종합과세 대상자 경우 가입이 제한됩니다. 2. 청년도약계좌 소득요건. 개인소득의 경우 직전과세기간 22년 1월 12월에 총급여가 6억만 원 이하 인 경우 정부기여금을 지급받고 비과세를 적용받을 수 있으며, 직전과세 기간의 총급여가 6억만 원 초과 7, 500만 원 이하인 경우 정부기여금 지급 없이 비과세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. 가구소득의 경우 가입 신청자 본인을 포함한 가구원 소득의 합이 보건복지부에서 고시하는 기준 중위소득 180% 이하를 충족하여야 합니다. 가구원은 원칙적으로 가입 신청자의 주민등록등본에 기재된 배우자, 부모, 자녀, 미성년 형제, 자매를 기준으로 판단합니다. 추가적으로 세부사항인 중위소득 기준 및 청년도약계좌 상품 구조 및 가장 중요한 금리 관련 정보는 더보기란의 링크를 통해 참고하셔서 꼭 23년 6월 15일 시작되는 월 70만원씩 5년 투자를 통해 5천만원 목돈 만드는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.